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티코 정치연구소입니다. 저는 신유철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이재명에 대한 검찰 조사 그리고 구속영장 청구 일정 이 관련된 소식 잠깐 간단하게 좀 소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이재명 구월 국회 본회의 없는 주에 검찰에 출석하겠다. 이 민주당의 얘기로 이 기사가 났습니다. 민주당은요, 생각을 해보면 아, 자기네가 검찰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검찰이 수사기관이고 뭔가 죄가 있는 사람들을 잡아들이는 곳인데 뭔가 정치적인 협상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민주당에서는. 그러니까 자꾸 이런 식으로 정치적인 메시지를 던져서 검찰에서 그 메시지를 받아서 너희들 행동에 그런 자꾸 이걸 뭐야, 가스라이팅이라 그래야 돼? 이런 시그널을 자꾸 줍니다. 근데 검찰은 그런 조직이 아니잖아요. 실제로 그때 죄가 있으면 죄를 찾아내면 그때 그 사람을 잡아들이는 거지. 아니 뭐가 그냥 이 사람이 여기서 자, 잡아가요 그러면 잡아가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검찰도 검찰 나름대로의 자기네들 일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그 일정을 민주당의 기준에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이 앞만 봐도 그냥 자기네가 이렇게 분위기를 끌고 가면 마지못해 검찰이 따라올 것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구월 정기국회가 없는 주간에 검찰에 출석할 거니까 그때 소환 일정을 조율해줘 라고 지금 시그널을 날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너무 웃긴 게 뭐냐면 검찰이 쌍방울 사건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수원지검이죠, 삼십 일 이전에 조사를 하자라고 조율을 하려고 연락을 했더니 민주당 이재명 측이죠. 이재명 측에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삼십 일 이전의 조사는 모두 거부했다는 겁니다. 검찰이 요구한 날짜에는 민주당이 다 거부해. 자기네가 제안한 날짜에만 내려가라 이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이거 지금 그게 길들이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민주당의 행태가 조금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쨌거나 어, 비회기 일정에 맞춰서 영장을 청구하라는 거잖아요. 아직 소환 조사도 한 번 정도 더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기네 마음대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라는 게 조금 이해가 되잖아요. 어쩌면 아, 법원의 누군가와 일정 조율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죠. 자기네 입맛에 맞게, 자기네 입맛에 맞게 검찰을 지금 운영하고 싶은 것 같지만 아, 그러려냐고 받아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체포동의안 관련해서도 이제 민주당에서는 아, 체포동의안 이제 들어오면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이거 부결 안 시켜줄 거야. 그러니까 가결되면 얼마나 더 쪽팔려. 지금 불체포 특권 우리 내려놓지도 않았는데 우리 불체포 특권 그거 행사하려고 얼마나 <laughs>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아예 그냥 체포동의안 와서 가결되면 야, 그것만큼 쪽팔린 게 없다. 그런데 아마 다음번에 체포동의안이 올라오면 쪽팔린 일이 일어날 거야. 그러니까 야 그냥 그 체포동의안 가부 없이 비회기 때 구속영장 청구해서 그때 법원에 나가자. 이렇게 어느 정도 민주당 내부, 민주당의 이재명 측근으로 구성된 인사들이 그런 결정을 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얼마나 이 바보 같고 자기들끼리 그냥 그 자리에 앉아서 삼삼오오 앉아가지고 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거를 공식화하고 검찰에 메시지를 날리고 너무 검찰을 정치적으로 대하는 걸로 보이고, 그렇게 정치적으로 대했을 때 검찰이 응하잖아요. 그러면 검찰이 그렇게 응했다고 정치검찰이라고 또 욕할 사람들이 바로 민주당 사람들입니다. 이런 것들에 현혹돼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럴 사람들도 아닙니다, 검찰이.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노골적인, 봐, 나오네 여기. 노골적인 정치검찰 카드로는 국민의 눈을 가릴 수 없다. 검찰의 정치수사로 민주당은 결코 분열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네가 지금 정치적으로 검찰이랑 지금 주고받기 하고 있는 거 아니었습니까? 밀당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결국에 그거 민주당이 하는 대로 경찰이 협조를 해주면 결국엔 정쟁으로 가는 겁니다. 아, 검찰이 절대 그러지 않을 거라고 믿고 그럴 조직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구월에 검찰 출석은 반드시 해야 하고 그 순서에 맞게 절차에 맞는 수사 협조가 필요합니다. 자기네 마음대로 구속영장 청구해. 그러면 나갈게. 이런 게 아니라 검찰의 프로세스를 따라주기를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좀 이재명 그 한 가지만 얘기하면, 아니 그렇게 반일 프레임 가지고 반일 반일 해놓고서 뒤로는 그 일제 샴푸 쓴 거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뭐 자기 입맛에만 맞는 샌드위치 사다가 먹는 거, 법인카드 그거 자기가 안 썼다고 그냥 모르세 하더니만 결국에는 다 나오잖아요. 아, 이것만 썼겠어요? 일, 일제 샴푸만 썼겠냐고. 앞다르고 뒤다른 이재명이 불체포 특권 내려놓겠다고 얘기한 앞과 그에 반해서 체포동의안 거부해가지고 부결시키고 법원 출석 안 하고 이런 거 다 이재명이 해온 행동들과 일맥상통합니다. 지금 회기 없을 때 자기 잡아가라고 하는 거, 이것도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자, 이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